안녕하십니까, 보통의 존재입니다. 저는 오늘도 어김없이 물가를 찾았습니다. 제가 지금 나와 있는 곳은 낙동강 본류권입니다. 어, 지난번에 포인트 답사를 하면서 여기 있는 부들밭을 점찍어 두었는데 어, 아무도 낚시하는 분들이 안 계셨습니다. 그래서 조황이 상당히 궁금했는데 음, 그래서 제가 오늘 직접 한번 낚시를 해보려고 합니다. 아, 지금 잘 보이진 않겠지만 이 본류권 쪽에 작게 부들밭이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오늘은 부득이하게 이 부들 작업을 조금 하고 어, 낚시를 진행해야 할 것 같습니다. 현재 시각은 오후 세 시입니다. 오늘도 날씨가 굉장히 덥고 바람이 많이 불고 있습니다. 어, 서둘러서 어, 작업하고 대편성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현재 시각은 오후 여섯 시입니다. 대편성을 모두 마쳤습니다. 아, 정면에서 해가 지고 있어서 굉장히 눈이 부시네요. 아, 제가 지금 연안에서 오 미터 정도 음, 들어와서 수중전을 하고 있는데 정면에 오이대 음, 수심이 일 미터 겨우 나옵니다. 그러니까 이곳은 경사가 굉장히 완만하게 이루어져 있는 완경사 지형입니다. 지금 음, 제, 저는 부들밭 위에 이제 이 좌대를 세우고 있고요. 부들밭이 끝나는 지점부터는 지금 마름 새순이 올라오고 있습니다. 대편성 한번 살펴보시겠습니다. 가장 좌측에 짧게 이공대부터 정면에 오이대까지 총 열 대를 편성했습니다. 수심은 육십 센티미터에서 일 미터까지입니다. 어, 지금 보시면 긴 대와 짧은 대를 번갈아 가면서 어, 편성을 해서 어, 다양한 지점을 공략하고 있습니다.
가장 우측과 좌측 같은 경우에는 어, 부들 구멍에 찌를 세웠고요. 그리고 어, 부들밭 갓 넘겨서 바짝 붙여서 찌를 세우기도 했고, 그리고 긴 데는 음, 맹탕입니다. 맹탕으로 보이지만 어, 주변에 이제 마름 새순들이 올라오고 있고요. 바닥 재질은 모래바닥입니다. 그래서 굉장히 깨끗하게 어, 깔끔하게 바닥이 찍힙니다. 아, 오늘 작업을 조금 부득이하게 하는 바람에 고기들이 뭐 붙을지 모르겠습니다. 그래도 최선을 다해서 한번 낚시 진행해 보겠습니다. 인사 한번 부탁드립니다.
아, 안녕하십니까.
<laughs> 자면지는 거야님께서 응원 오셨습니다.
아, 대단하십니다, 진짜. 예, 대단하셔.
칭찬 맞죠?
예, 맞습니다. 부럽다. 가게 진짜 오늘 참.
진짜 시원하게 가져오셨네요. <laughs> 자면지는 거야님께서 햄버거랑 시원한 음료수. 아니 이거 일 인당 두 개씩입니까?
야, 어, 체력, 체력전 아이가 체력전.
<laughs> 잘 먹겠습니다. 네, 현재 시각은 여섯 시 오십 분입니다. 자면지는 고양이님께서 준비해주신 햄버거로 맛있게 식사를 하고 자리로 들어와서 이제 찌부를 밝힐까 합니다. 아, 정면에 이제 해가 지고 있네요. 해지는 모습이 너무 예쁩니다. 아, 최근에 낙동강 올 때마다 악천후로 인해서 굉장히 힘든 시간 많이 보냈는데요. 오늘은 뭔가 다릅니다. 분위기가 잡히고 있어요. 아, 바람도 이제 조금씩 잠잠해지는 것 같고, 어, 간간히 고기들이 이제 라이징을 하고 있습니다. 음, 왠지, 왠지 오늘 밤 뭔가 될 것 같습니다. 집중해서 한번 밤낚시, 어, 시작해 보겠습니다. 이사 때 한 대가 채비 회수하다 터져가지고 욕망의 육공대를 꺼냈습니다. 분위기 좋다.
현재 시각은 다섯 시입니다. 현재까지 약 열두 시간 동안 붕어 입질을 보지 못하고 있습니다. 밤새도록 누치 한 마리 잡은 게 끝입니다. 낚시 정말 어렵네요. 답답한 마음에 미끼도 자주 점검해주고 대편성도 조금 변경해봤는데 그래도 전혀 반응이 없습니다. 아, 이렇게 작업을 하고 수중전을 한 게 오히려 독이 되지 않았나 후회가 됩니다. 아, 답답하네요, 정말. 그래도 끝까지 한번 집중해 보겠습니다. 붕어다. 고맙다. 삼십칠 센티미터. 붕어 정말 깨끗하네요.
아! 뭐야? 삼십오. 네, 현재 시각은 여섯 시 삼십 분입니다. 어, 한 시 방향에 있는 사공대에서 입질을 받아서 챔질을 했더니 원줄이 너무 어이없이 터져버렸습니다. 그래서 새로운 낚싯대를 준비를 하고 있었는데 열한 시 방향에 있는 사사대에서 옥수수 미끼에 멋진 찌올림 보여준 월척붕어 한 수 만났습니다. 아, 밤새도록 입질이 없더니 아침에 입질이 활발하게 들어오네요. 아, 정말 오랜만에 두 마리 잡았습니다. 최근에 계속 꽝치거나 아니면 낱마리 수준이었는데 아, 오랜만에 손맛 보니까 기분이 아주 좋습니다. 아, 욕심이겠지만 몇 마리 철수하기 전까지 몇 수 더 만났으면 좋겠습니다. 끝까지 집중해 보겠습니다. 아, 왜 이러지?
왜 이러지?
네, 현재 시각은 일곱 시 삼십 분입니다. 정면에 육공대에서 입질을 받았는데 챔질하다가 매듭 부위가 터지고 말았습니다. 어, 이번에 원줄을 싹 교체하면서 매듭 방법도 바꿔봤는데 그 매듭 방법이 저랑 맞지 않는지 아니면 원줄이 문제인지 자꾸 매듭 부위가 터지네요. 오늘만 두 번 터졌습니다. 아, 찌가 둥둥 떠 흘러가는데 수심은 얕아서 건지러 들어갈 수 있는데 건지러 들어가자니 고기가 다 빠질 것 같고 흘러가는 찌를 바라만 보고 있었습니다. 물론 챔질이 조금 세긴 했습니다만은 이전에 낚시하면서 뭐 그 매듭 부위가 터진 적은 없었습니다. 어, 밑걸림이나 아니면 뭐 나무에 걸려서 터진 적은 있어도 고기 잡다가 터진 적은 없었는데, 아, 뭐가 문제인지 연구를 좀 해봐야 할 것 같습니다. 아, 옥수수에만 지금 계속 입질이 오고 있어서 세 대 정도 옥내림 채비로 변형을 해 놓았습니다. 약 한 시간 정도 더 낚시를 진행하고 철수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한 수 더 했습니다. 붕어 정말 예쁘네요. 아, 예쁩니다. 삼십팔. 현재 시각은 여덟 시 삼십 분입니다. 아까 전에 원줄 터진 낚싯대들 채비를 새로 하다가 고개를 들어보니까 찌가 하나 동동거리고 있었습니다. 글루텐 미끼에 삼십팔 센티미터 허리급 붕어 한 수 더 추가했습니다. 안타깝게도 카메라 메모리 카드가 가득 차서 촬영은 되지 않고 있었네요. 아, 역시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닙니다. 끝까지 한번 집중해 보겠습니다.
대편성을 다시 한번 살펴보시면 어, 부들 구멍, 그리고 부들밭이 시작되는 부분, 그리고 가운데 부분은 부들 넘겨서 이렇게 총 세 가지 방법으로 공략을 했습니다. 근데 지금 입질은 어, 부들밭과는 상관없이 부들 넘겨서 세운 찌들에서만 입질을 받았습니다. 어, 바닥은 모래바닥이고요. 지금 군데군데 마름 새순이 올라오고 있습니다. 어, 낙동강으로 출조 계획 잡고 계신 분들께서는 이와 비슷한 조건, 마름이 올라오는 곳 찾으신다면 아마 손맛 보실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마름 새순입니다. 정면에 펼쳐놓은 데들이 맹탕으로 보이지만 물속에 이런 이제 마름 새순이 올라오고 있습니다.